여러분 안녕, 찰떡이들 안녕. 오늘은 저희 우리 슨배님이랑 대명에 가기로 했거든요. 이거 공기청정기 난리가 났는데
너가 방귀 껴서 그래.
나 안 꼈어. 와, 진짜 형 답 없다.
안녕하세요.
어제 일 끝나고 형네 집 와가지고 잤거든요. 근데 우리 조카 보여드릴게요. 로이야 일로 와봐. <laughs> 로이야 빨리 와봐. 갈 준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카메라 켤게요.
어떻게 닫아?
으, 너무 귀여워. 아침은 언제나 맥심 티오피.
왜 저러?
아, 아침이라 손에 힘이 안 들어가.
밥 먹어라, 로이야.
로인 좋겠네. 밥도 챙겨주고. 아니, 어제 너무 늦게 잤나봐.
늦게 잤죠. 어제 네 시 넘어 잤는데.
아, 어제 자고 싶었는데 형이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잠을 안 자는 거예요. 잠을. 근데 자꾸 말을 시켜가지고 어제 새벽 네 시 잤어. 네 시. 강아지들 밥 먹을 때 되게 맛있게 먹지 않냐?
응.
달그락달그락.
너도 맛있게 먹어.
고마워.
보여주세요, 강아지.
이런 진수성찬 좀 부담스러워, 형. 자, 빠르게 이제 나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머리는 모자 쓸 거기 때문에 굳이 하지 않겠어요. 원래는 형이랑 여행을 되게 자주 갔었는데 그 또 로이가 생기면서 이제 또 로이를 또 어디다 맡기기도 그렇고 집에 두기도 그래가지고 잠시만요. 그래가지고 이제 반려견 호텔이라서 어, 어차피 반려견 호텔인데 또 생긴 지도 얼마 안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어, 립밤 바르면 끝! 이제 로이랑 여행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야, 이제 가봐. 로이와 함께하는 여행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우리 선배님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는요.
아까 아침에 저희가 너무 거지 같은 몰골로 인사드렸잖아요.
안녕하세요. 지금도 별 다른 게 없는 것 같아.
그거는 이제 저희 얼굴 문제니까 저희 찰떡이 분들, 제가 이번에 또 구독자명이 생겼어요, 선배.
<clears throat>
찰떡이, 찰떡이 맞으시죠?
안녕하세요, 찰떡이 여러분. 아, 당연하죠. 저 사 년째 찰떡입니다.
제가 제일 최근에 올린 영상이 뭐였죠?
큐 앤 에이.
그 다음에 서른을 준비하는 브이로그. 당연히 알죠.
어, 서로를 준비하는 브이로그 보셨어요?
안 봤죠.
음, 원래 서로는 자기가 <laughs> 챙겨주지 않아요.
썸네일만 보는 거죠.
썸네일만 봐도 그게 어디예요.
내가 안 나오면 안 봐.
그럼요. 이번 영상을 잘 봐주시길 바래요. 오늘 선배 분량이랑 제가 봤을 때는 선배 분량보다 우리 로이 분량이 되게 많을 것 같거든요.
맞아.
확실히 그 애기 종이 그 사냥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리도 길고 근육도 막 벌써 생겨 있는 것 같고, 여튼 그렇더라고요. 다행히 또 아빠를 닮지 않아서 너무너무 다행인데, 여튼 저희 이제 안전하고 빠르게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로이는 이렇게 아주 잘 자고 가고 있습니다. 소노펫 도착했습니다. 이 앞에 보면은 애기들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는 그냥 뭐 이렇게 mountain view, 산 view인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음, 좋은데 날씨. 부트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곳곳에 애기들이 쓸 수 있는 이런 뭐 밥그릇이나 뭐 타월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고, 여기 뭐 애기들 쓸 수 있는 방석도 있고, 여기 배변 패드도 있고, 그리고 오는 길에 일 층에서 보니까 애기들을 잠깐 맡겨주는 보딩해주는 곳도 있고, 되게 확실히 그 반려견들이 막 와가지고 노는 곳이다 보니까 엄청 그런 것들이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선물로 준 인형도 막 가지고 놀고. 제가 봤을 때는 그 선배님께서 집에서 못 뛰어놀게 하니까 여기서 이렇게 막 뛰게 하는 게 아닌가. 넌 인형만으로도 행복하구나. 오면서 그 가평휴게소 들렸는데 가평 파리바게트에 가평 만남? 만남? 맛남? 샌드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렇게 생긴 건데 이거를 한 사람당 두 박스씩만 사갈 수 있는 건데, 솔직히 그냥 먹어봤을 때 그냥 땅콩 샌드의 고급 버전 그런 맛이.
무슨 소리야. 이거 제주도에서 없어서 못 팔아. 제주 마음샌드의 가평 버전.
그건 음, 근데 내가 느꼈을 땐 그냥 약간 그 땅콩 샌드의 고급 버전 약간 그런 느낌? 애기들이 딱 있을 수 있도록 요렇게 펫존이 되어 있습니다. 대형견 놀 수 있는 공간 따로 있고 요렇게 소형견들 놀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요. 아이고 신났네. 여긴 이렇게 물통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애기들이 오줌 싸거나 이제 이렇게 했을 때 그 위에 잔디 위에 뿌려주라고 이렇게 또 되어 있거든요. 신나게 놀더니 물을 아주 그냥. 다정한 우리 선배님. 오늘 제가 로이 열심히 봤거든요.
십 분?
감자전, 우렁된장, 삼겹살. 끝났다.
자, 이제 씻고 나와서 팩을 해주고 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쏙쏙 팩을 하고 잘 수 있도록 할게요. 요거는 쏙쏙 뽑아 쓸 수 있는 브이티 프로시카 데일리 수딩 마스크. 제가 요거를 일일 일 팩 하면서 사용한 지도 한 이 주 정도 됐는데 좀 꾸준히 사용해봤을 때 정말 좀 가벼운 사용감이라서 좀 매일매일 사용해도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일단 좀 케이스를 먼저 보여드리면 요렇게 물티슈처럼 요렇게 네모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뚜껑을 딱 열어주면은 여기 윗부분에 집게가 있어가지고 좀 위생적으로 좀 사용할 수가 있고, 요렇게 쓱 뽑았으면 끝이에요. 사실 일일 일 팩 하는 것 중에 또 귀찮은 것 중에 하나가 은근히 그게 뭐라고 이 마스크팩 종이 뜯어서 붙이고 버리고 약간 이게 되게 귀찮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냥 쓱 뽑아서 쓰면 되기 때문에 좀 간편하게 매일매일 사용하기 좋아요. 요 쏙쏙팩 안에는 브이티만의 독자 성분인 시카와 그리고 히아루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분과 진정에 좋아요. 자, 그리고 지금 요렇게 붙여져 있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밀착력이 되게 좋아요. 어디 하나 들뜬 곳 없이 요렇게 밀착력이 좋습니다. 아, 그리고 마스크팩 소재가 식물성 셀룰로스 소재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피부의 자극도 최소화해준대요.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약간 리치한 제형이나 좀 무거운 제형 같은 경우는 이제 내용물이 뚝뚝 떨어지기도 하고 피부에 좀 무겁게 느껴질 수 있는데, 요 쏙쏙팩은 진정과 수분에 포커싱을 둬서 스킨처럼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면 피부가 진정도 되고 메이크업도 되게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쭉 되면은 한번 이거를 마스크팩을 버리지 않고 진짜 스킨처럼 이렇게 한번 싹 닦아주거든요. 닦아주면 엄청 촉촉하고 그냥 좀 가벼워서 좋아요. 이렇게 사용하고 나면은 이렇게 피부가 좀 광이 나는데 촉촉해요. 근데 이게 막 끈적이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고 좀 가벼운 스킨을 바른 정도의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요 초록촉촉 시카크림으로 마무리해줄게요. 자, 이게 젤 타입인데 바르고 나면 엄청 보들보들해요. 보통 젤 타입 같은 경우는 가벼워서 좋지만 저는 좀 건성이기 때문에 여름에만 좀 잘 바르는 편이거든요. 이 시카크림은 제형감 자체는 굉장히 가벼운데 반전으로 피부에 약간 좀 보습이 촉촉하고 좀 짱짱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고영양 크림을 좀 바른 듯한 느낌인데 근데 마무리감이 무겁지 않고 끈적이지 않고 산뜻해요. 그래서 제가 요 초록촉촉 시카크림을 좀 꾸준히 사용하면서 저만의 좀 팁이 좀 생겼는데, 밤에 자기 전에는 피부 위에 수면팩처럼 좀 도톰하게 해서 올리고 자고, 낮에는 양 조절해서 잘 발라주면 메이크업도 밀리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밤에 자기 전에는 두껍게 좀 얹어놓고 자면은 다음날 피부가 좀 진정이 되는 게 여러분들 좀 느껴지실 거니까, 저는 꼭꼭 낮에도 활용하는 것도 너무 좋지만 밤에 수분팩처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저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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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 제가 요거 들고 있는 거는 오십 밀리리터고요. 요거는 이제 백 밀리리터짜리인데 이렇게 두 개 보니까 좀 차이가 좀 느껴지시죠? 요 오십 밀리리터 같은 경우는 지금 저처럼 여행 다니시거나 아니면 파우치에 넣고 다니기 좋고, 요 백 밀리리터짜리 같은 경우는 화장대에 올려두고서 밤에 수면팩으로 활용하시기도 좋고, 낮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여드린 요 쏙쏙팩이랑 초록촉촉 시카크림은 일본 유명 드럭스토어에서도 일 위를 한 제품이래요. 지금처럼 마스크 때문에 예민해져 있는 피부, 그리고 바람 때문에 건조해진 피부에 전 추천드려요. 선배의 열정. 빵댕이 치워. 진짜 발로 까버리기 전에 진짜. 저희는 술집이라서 이번엔 이슬톡톡 아니고 맹고 링거로 한잔하고 또 일찍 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하지마. 로이가 자꾸 방해를 해가지고 못하겠는데, 제가 여기 좀 피부가 살짝 여기 물이랑 안 맞아가지고 조금 뒤집어진 것 같은데 요거 시카로 얼른 좀 진정을 시켜줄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은 메이크업 안 하고 가려고요. 어차피 집으로 바로 갈 거라서 오늘은 가기 전에 근데 또 이제 로이 한 번 더 산책 거기 시키고, 그리고 형이 로이 목욕을 시키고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여기 호텔 내에 목욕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들렸다가 가려고 합니다. 저도 예전에 강아지를 키웠었는데 그때 한 십몇 년 정도 키웠는데 이제 아파서 하늘나라로 보내줬거든요. 그 이후로는 한 번도 키우지 않았다가 오랜만에 이제 거의 한 하루 이상을 이제 강아지랑 애기랑 좀 붙어서 있어 보니까 어, 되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아직 젊은 친구라서 그런지 힘이 넘쳐요. 그래서 애가 잠은 자긴 하지만 많이 놀아야 잠도 자고, 딱 먹은 만큼 놀고 놀 만큼 자고 이렇게 싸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라서 어, 되게 힘들지만 그래도 되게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잘 때가 정말 예쁘다는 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왜 엄마 아빠들도 예전에 우리들 잘 때가 가장 예쁘더라 이렇게 했던 말이 뭔지 알 것 같아. 이렇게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좀 칭칭댈 때 조금 귀여운 것 같기는 해요. 나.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친구다 친구.
오.
밥 좀 먹고 이제 바로 이제 또 서울 올라가려고 해요. 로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재밌었겠지. 재밌었을 거야.
그래야만 해.
재밌었어야만 돼.
여러분 안녕. 안녕. 콩. 고맙습니다.